Day three 저녁 dinner입니다. Skip을 못했어요. 음. 메타 먹었고 컨트롤 먹었고 핏 먹고 그리고 제 당뇨약도 먹었고요. 아, protein shake 마시고 그 다음에 이제 녹두 삼계탕이 오늘 저녁이라 가지고 닭고기만 조금 뜯겠다고 먹었는데 많이 먹었어요. 아, 한, 한, 한 그릇, 한 사발 먹었어요. 어, 이제 배는 불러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먹은 칼로리가 저녁만 육백 칼로리? 킬로칼로리 카운트 되네요. 뭐 점심 좀 많이 먹었는데 gym에 가기에는 오늘 Friday라서 gym이 여덟 시에 close예요. 그래서 지금 일곱 시 맞추기가 애매해서 오늘은 gym을 못 갈 것 같고 집에서 온라인 피트니스 클래스를 아마 필라테스하고 요가 따라하기로 할 예정입니다. 원래는 내일 off인데 오버타임 픽업을 했어요. 그래서 내일 day shift를 할 거니까 내일 먹을 것도 어떻게 할지, 아무래도 protein shake 챙겨가고 사과가 집에 있으니까 사과를 좀 챙겨가서 어, 배고프면 먹는 걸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우선은 내일은 그렇게 되고 twelve hour니까 일곱 시 저녁에 와서 운동은 시간이 안 되고 어, 집에 와서 운동하는 걸로. 네, 오늘 아, 로잉머신도 오늘 할 겁니다. 아, 이상하게 어제 밤하고 오늘 아침에 코피가 나가지고 삼계탕을 먹었어요. <laughs> Excuse가 아니야, 잘할 수 있어. 파이팅. <laughs> Day three입니다. 내일은 좀 더 낫게. 나름 잘하고 있다 생각해요. 음, 음. 거의 턱 봐, 씨.